여러분,
한대희! 한대희! 한대희!
그래야만 우리 아이들에게 기회가 제공되고 교육이 제공되고 경험이 제공됩니다. 우리 시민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꿈꾸는 도시를 제가 혼자 꿈꾸는 것이 아니라 시민 여러분과 함께 꿈꾸고 싶습니다. 시민 여러분, 꼭 함께 해주십시오. 우리 군포가 정말로 대전환, 대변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한대희! 한대희! 한대희!
예, 시민 여러분, 어, 연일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투표일이 삼 일 남았습니다. 김동연 후보, 안정감 있는 전문가, 경제 전문가입니다. 제가 보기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당정동 개발, 또 삼 기 신도시에 따른 교통대책, 교통대책 말씀 안 드렸습니까? 교통대책, 대야미에서부터 금정고가까지 사십칠 번 국도 지하화해서 입지한다고 제가 공약사항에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삼 기 신도시 광역교통 개선 대책비에서 사업비가 충당될 수 있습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수리산의 관통터널 또 하나 뚫어서 삼 번 아이씨로 붙이자. 군포를 지나가기만 할 뿐인 차량은 우리 시민들의 생활 공간을 거치지 않고 그냥 지나가고, 군포에서 밥을 벌고 돈을 벌어줄 차량은 군포에 멈춰서 가자. 이렇게 우회도로만 말씀드린 겁니다. 현실의 정책을 만들어보고 집행해본 김동연 후보, 우리 군포시에는 가장 좋은 파트너입니다. 일 번 김동연, 저 한대희, 또 우리 도의원, 시의원 후보님들 꼭 투표하셔서 우리 군포의 미래에 시민 여러분께서 꼭 투자해 주시고 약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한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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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꼭 투표해 주셔야지 지금 말씀드린 사항들이 이루어집니다. 그렇게 하실 거지요? 네. 여러분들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주변에 계신 분들 열 분, 스무 분 붙잡고 전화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당선됩니다. 그렇게 하실 거지요? 예, 당선 보너스로 이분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배우자 올라보세요. 한 번도 제가 올리진 않았는데 오늘 당선 그렇게 해주신다 그러니까 한번 올립니다. 우리 배우자입니다. 그 삼십여 년을 교육계에 봉직하시다가 이제 그 퇴직을 하셨어요. 허영미 여사입니다. 예, 우리 뜨거운 박수 부탁합니다. 예.
열심히 이제 그 교직에서 물러나셨기 때문에 시민들하고 같이 또 호흡하고 소통하는 그런 현장에 일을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한대희 한번 다시 외쳐주겠습니다. 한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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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맙습니다. 내려가 주시고요. 그 한대희 시장이 아까 노래, 노래, 노래 한번 하겠습니다. 노래 할 건데 음악 나갈 거예요. <laughs> 노래 보면 머리칼이 다 빠졌는데 바, 빠졌다 그랬는데 아직 머리칼은 안 빠졌어요. 근데 구두굽은 많이 달았습니다. 거기 하나 머리칼 대신에 목이 많이 쉬었죠. 요즘 아파트 단지마다 벽치기 하고 다니느냐고 굉장히 목이 많이 상했을 겁니다. 응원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음악 나오기 전에 하나 더, 우리 아이들을 위한 거 아직 준비가 안 됐다고 그랬는데 각 동네마다 가면 어린이 물놀이 놀이터가 있습니다.
군포의 희망, 지역의 일꾼, 기호 일 번 한대희. 믿고 맡겨주시면 보답하는 기호 일 번 한대희가 되겠습니다.
일 번 한대희, 일 번 한대희, 우리 지역 일 번 한대희. 경제는 발전, 복지는 안정, 약속을 지켜요. 일 번 한대희, 일 번 한대희, 믿음직한 참일꾼 한대희. 그냥 좋아요. 일 번 한대희, 엄지척. 기호 일 번 일 번 서민 살림 챙기는 인정 많은 한대희. 사람 냄새가 풍겨서 좋아요. 기호 일 번 한대희, 성실하고 진실한 믿음직한 한대희. 지역을 정말로 사랑해. 일 번 일 번 한대희, 일 번 한대희, 우리 지역 일 번 한대희. 경제는 발전, 복지는 안정, 약속을 지켜요. 일 번 한대희, 일 번 한대희, 믿음직한 참일꾼 한대희. 그냥 좋아요. 일 번 한대희, 엄지척. 기호 일 번 한대희.
지역의 희망, 지역의 일꾼, 기호 일 번 한대희. 믿고 맡겨주시면 보답하는 기호 일 번 한대희가 되겠습니다.
서민 살림 챙기는 인정 많은 한대희. 사람 냄새가 풍겨서 좋아요. 기호 일 번 한대희, 성실하고 진실한 믿음직한 한대희. 한대희, 지역을 정말로 사랑해.
일 번 한대희.
예, 함께, 함께 하면 더 즐거워집니다.
우리 지역 일 번 한대희.
예.
경제는 발전, 복지는 안전, 약속을 지켜요. 일 번 한대희, 일 번 한대희, 믿음직한 참일꾼 한대희. 그냥 좋아요. 일 번 한대희 엄지척. 일 번 한대희, 일 번 한대희, 우리 지역 일 번 한대희. 경제는 발전, 복지는 안전, 약속을 지켜요. 일 번 한대희, 일 번 한대희, 믿음직한 참일꾼 한대희. 그냥 좋아요. 일 번 한대희 엄지척. 기호 일 번, 기호 일 번 한대희 엄지척.
예. 보는 것보다 함께 하면 더 즐거울 것 같아요. 계시는 분들 다 들어오세요.
군포의 희망, 준비된 일꾼, 기호 일 번 한대희. 군포발전 고민 고민하다 밤잠을 설쳤어요.
한대희 한대희 한대희
군포의 희망, 준비된 일꾼, 기호 일 번 한대희. 군포발전 고민 고민하다 밤잠을 설쳤어요.
스마트시티 일 번 한대희, 예비 신도시 활성화 한대희, 교육 문제, 서민경제 문제, 복지 문제 중요하니까 군포시엔 일 번 한대희. 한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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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두급이 다다랐네 한대희. 군포는 너와 내가 하나 되어 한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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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털 다 빠졌네 한대희. 뚝심 있는 한대희. 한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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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두급이 다다랐네 한대희. 군포는 너와 내가 하나 되어 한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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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털 다 빠졌네 한대희. 뚝심 있는 한대희. 예, 고맙습니다. 후보가 됐든 후보 운동원이 됐든 옷을 입은 사람들 나오세요.